통풍의 직격탄인 음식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있습니까?
뭐요?
네, 두 번째 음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말도 안 돼.
저 맛있는
어머! 곱창 아니에요?
이것들 역시 최근에 많이 좋아하는 음식이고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렇죠.
소나 돼지의 내장류 그런 부속물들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와, 내장탕 너무 좋아하는데.
와, 내장탕 너무 좋아하는데.
저희 부부는요, 곱창을 너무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 번 안 먹으면은 못 지나갈 정도로
네. 네.
일주일에
좋아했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으로 두 번은 갔었어요.
두 번은.
한때.
곱창 같은 것들 좋아하는 거 이유 중에 하나가 감칠맛이 좀 있어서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칠맛, 상당히 우리가 즐겨하는 맛이고 여러 가지 음식에 찾고 있는 맛이긴 한데 우리가 이제 요산이 어떻게 퓨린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 어떤 건지 다 기억하기 어려우니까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감칠맛 나는 음식들은 다 퓨린이 많습니다.
저렇게 내장에다가 정말 술 안 먹고 이럴 때는 콜라 한 잔 딱 먹어주면 너무 좋은데 그게 직격탄이라고 그러니까.
최악이죠.
네. 저는요, 정말 생간을 좋아해요.
네?
생간을 좋아해서 저 대학교 다닐 때 학교 앞 정육점이 있어서 생간이 딱 나오는 날이 있어요.
생간 좋지. 맞아.
맞아.
그날 그렇죠.
화요일 날 잡는 날, 수요일 날 잡는 날 있거든.
잡아가지고 오자마자 그 생간을 가다가 사가지고 학교에서 먹는 거죠.
지금 통풍을 조심해야 된다는데 이 얘기를 들으면서 왜 이렇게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 거예요?
천엽도.
큰일 났네.
천엽이랑 생간 소금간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기가 막히죠.
좋아해.
감칠맛이 가득한데.
이런 거는 앞으로 다 안 먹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알겠어요. 그러네, 슬프긴 합니다만.
네.
다시 통풍을 부르는 의외의 음식 마지막은 뭔지 궁금합니다. 마지막 뭘까요?
얼마나 놀라운
네.
아마 마지막에 가장 놀라실 것 같은데 여기 살짝 뭐가 보이긴 하는데.
네.
뭐죠? 뭐예요?
고등어?
그것도 생선 아니에요?
그렇게 등푸른 생선 먹으라고 먹으라고.
국민 생선인데.
그래서 이제 등푸른 생선들, 우리 머리도 좋아진다고 애들한테도 많이 얘기해요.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왜 머리가 좋아질까요? 뭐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겠지만은 요산도 영향을 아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아마 여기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물질이 몸에 들어가 요산 대사가 되면서 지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거고요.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습니다. 권장할 만한 건강한 식품이고요. 하지만은 과하게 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것만 딴 거 아무것도 안 드시고 건강에 좋으니까 드신다 그러면은 요산이 높아질 수가 있고요. 또 이미 요산 높은 분들은 가능한 한 적게 드시는 게 다른 걸 대체해 드시는 게 낫고요. 생선 중에서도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이런 좀 등푸른 생선들, 특히 뭐 참치나 멸치, 이런 고등어 같은 것들이 문제가 되고요. 상대적으로 장어에는 별로 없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생선이 고등어, 그다음에 매일 멸치볶음 맨날 해놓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또 생선이 장어예요. 장어만 안 먹어요.
왜요?
근데 어떻게 선생님 말씀한 거 이렇게 비껴갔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여러 가지 음식 보시면서 아, 저거 안 먹고 어떻게 살아 걱정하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항상 적당히 유지만 잘 하신다 그러면은 사실 어떤 음식도 못 드실 건 없습니다.
네.
네.